안녕하세요. 문화와 예술의 진심인 문화와 예술입니다. 빨간색 벽돌 공간이 한때 인스타 힙쟁이들이 사랑하는 공간이었던 서소문 역사박물관. 2021년 이곳에 사람들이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이 계단 아래 가장 어둡고 버려진 공간에 작품이 설치되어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 알고 계시나요? 계단 아래 저 구석에 있는 이 작품은 언뜻 보기엔 응? 이게 뭐지? 청소가 다 안 된 건가 싶기도 해요. 계단 아래 공간에 컵라면 몇 개, 충전기, 택배 상자, 가방 이런 것들이 널브러져 있고 그 옆 LED 전광판에는 나는 너다 라는 글자가 반복적으로 깜빡이고 있어요. 사실 이 작품은 윤동천 작가의 설치미술 나는 너다 라는 작품으로 2018년 태안화력발전소 컨베이어 벨트에 끼어 사고를 당한 청년 김용균 씨의 유품과 동일한 오브제를 설치한 거예요. 설치된 작품들은 컵라면, 수첩, 가방, 물티슈, 충전기 같은 사소하고 되게 평범한 것들인데요. LED 전광판의 글자도 계속 보고 있으면 나는 너다, 그리고 너는 나다 라는 문구로 바뀌어 흐르고 깜빡입니다. 다음은 이준영 작가의 먼지밥이라는 작품을 한번 볼까요? 시멘트가 깔아진 공간 곳곳에 신문 기사의 일부가 보입니다. 이 작품은 실제로 작가가 건설 노동 현장에서 일용직 노동을 했었을 때의 경험을 토대로 만든 작품인데요. 흙과 시멘트, 공구들이 널브러져 있는 그 현장에서 밥을 먹을 때 대충 신문지 몇 장을 깔고 밥을 먹었다고 해요. 점심 식사를. 이걸 먼지밥이라고 부른다고 하는데요. 밥그릇과 쟁반이 놓여 있어 가려지지 않은 부분과 먼지와 시멘트에 가려진 부분으로 대비되는 이 작품은 노동자를 위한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 그걸 써내려가는 기자들, 하지만 정작 먼지에 가려 읽을 시간도 없는 그 현장, 즉 일용직 노동자로 근무하는 블루칼라와 이러한 현장 실상은 알려고도 하지 않고 책상 앞에서 그저 탁상공론만 펼치는 화이트 칼라의 대조를 보여주는 그런 작품이에요. 윤동천 작가의 작품인 나는 너다의 작품 속 주인공인 김용균 씨는 2018년 태안 화력발전소에 근무하던 24세 청년으로 컨베이어 벨트에 끼어 숨을 거뒀습니다. 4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수많은 청년들이 일을 하다가 사망을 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지난 10월 15일 평택의 한 공장에서 23살의 청년이 또 컨베이어 벨트에 끼어 사망을 했습니다. 사회적 도구로서의 예술, 예술의 사회적 기능은 단순히 아름다운 것만 추구하는 것을 넘어 죽고 사는 우리들의 삶의 이야기를 수면 위로 끌어올리는 데도 있지 않을까요? 자꾸만 들리는 사건과 사고, 이 일은 우리에게도 또 우리 주변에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들입니다.
홀로코스트 생존자이자 노벨 평화상 수상자인 엘리 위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립은 가해자에게만 이로울 뿐 피해자에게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으며 침묵은 결국 사람을 괴롭히는 편에 서는 것이다. 오늘은 사회적 메시지를 던지는 윤동천 작가와 이준영 작가의 두 작품을 보셨는데요. 이 작품들에서 보여지는 노동자들에 대한 시선이 이 문화와 예술을 구독하는 여러분들의 마음에 닿기를 바라봅니다. 다음에 더 흥미로운 주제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우리 또 만나요.